생각보다 여기 사람 엄청 많구나. 야, 너무 앞에서 찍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일단은 크루들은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은 부스가 있습니다. 눈하고 비가 지금 조금씩 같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삼십이 킬로미터 뛰려고 합니다. 네.
화이팅! 아, 스타트! 분식기. 아, 지금 시간이 딱 여섯 시입니다. 아, 오늘은 고구려 마라톤 또 아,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칠공공오. 아, 거의 몸무게는 예, 딱 요 정도로 유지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와, 어, 진짜 맛있어 이거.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오늘은 삼십이 킬로그램. 근데 오늘 신기한 게 지금 서울 눈 내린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건 실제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비 내리지 않을까 지금. 아빠 갔다 올게. 네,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일 분입니다. 지금 현재 눈비가 이월 이십오일인데 눈비가 내리고 있어요.
네, 저번 주에 그걸 많이 하기 위해서 오늘은 일찍 왔습니다. 여덟 시 십삼 분. <laughs> 저는 어, 삼십이 킬로미터 B그룹이기 때문에 한 시간 더 남았어요. 네, 아홉 시 이십오 분이 출발입니다. 저는. 화장실. 대회장에 화장실은 항상 만 원이야. 근데 여기는 화장실이 좀 많은 편이에요. 다른 데보다. 굉장히 넓은 유원지라서 화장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와, 저기 봐, 씨. 줄 쓴 거 봐요. 막걸리. 와, 양주. 와, 오늘 생각보다 여기 사람 엄청 많구나. 춘천 마라톤 클럽. 일단 그냥 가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눈이. 헐레벌떡. 아, 여기 일단은 크루들은 올해 들어서 가장 많은 부스가 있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일, 이, 삼, 사, 오. 현재 계단을 포함해서 육 층까지 있어요. 출발점. 아, 지금 이제 눈비가, 눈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 고구려 지키기 마라톤 대회. 일단 저도 이제 환복하고 봉투 받고 준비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제십팔 회 아 고구려 역사지키기 마라톤 대회 현장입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가 좀, 어, 별로 좋지 않습니다만 오늘 정말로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주차장도 만차여서 외부로 가서 차를 놓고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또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마라톤 타임 그리고 뉴스, 뉴스 위해서 이렇게 순서가 마라톤이 올라올 정도 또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잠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 하십시오. 날씨 죽인다, 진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야, 이 사람 너무 많다. 어, 여기, 여기, 여기 막 써 있다. 자, 물품 보관 했고, 이제 저는 준비 운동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예, 화이팅! 지금 시간이, 예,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여기에서 어, 먼저 가신 우리 가족분들과 신부 위한 격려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 어우, 저기서, 저기서 해야 되겠다, 저기서. 어, 안녕하세요.
공격!
몇 시간이에요? 네 시간 반, 화이팅! 저도. 아, 한강. 겨울의 한강. 예, 오랜만에 옵니다.
네, 네, 저희가 축사를 하는데, 네, 먼저.
아, 사십칠 분, 한, 예, 오 분 정도, 예, 러닝을 하겠습니다. 눈하고 비가 지금 조금씩 같이 내리고 있습니다.
못 뛸 겁니다. 왜냐고요? 어제 저녁에 잠을 자봐야 오늘 비가 많이 오면
한 삼 킬로미터, 한 이 킬로미터만 예, 준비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추워.
아, 이제 출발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오십오 분. 이제 오 분 있으면 출발하니까, 아, 풀코스, 예, 출발할 것 같습니다.
풀코스 A군부터 출발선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풀코스 A군부터. 자, 충분히 충분히 워밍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반드시 어, 위험이 자기에게 왔다 생각하면 꼭 꼭 하나, 출발! 네, 안전하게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네, 풀코스 세 시간 삼십 분 약속이고요. 순서대로 네, 조심해서 천천히 천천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오!
이제 스타트를 해서 그런지 하늘에서 눈도 내리지 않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류런이구나. 아, 어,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안 해요? 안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오늘 몇 킬로 나가요? 삼십이 킬로. 삼십이 킬로? 뭐예요? A? 삼십이 킬로? 아, 여기가 삼십이 킬로 이제 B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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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네, 풀코스, 자, 아직도 풀코스 안 가신 분들은 지금 나가세요. 저 아치 아래로
아싸! 삼십이 킬로 B군.
자, 지금 풀코스하고 삼십이 킬로미터 A군은 아직 출발 안 하신 분들 계세요. 빨리 지금 아치 아래로 빨리 출발하세요. 그리고 B군은 아직 출발 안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주차하는데 많은 도움이 참 어려움이 있었을 겁니다.
B? 하프? 아, 기다리셔야 되겠네. 화이팅 하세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의미 있는 오늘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시간을 내서 오셨으니까 마지막까지 천천히라도 완주를 하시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제 삼십이 킬로 B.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삼십이 킬로 B.
다시 한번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네.
이제 출발 시간이 네, 다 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간절히 바라고 바라겠습니다.
삼십이 킬로미터 배 빌려서
자, 이제 삼십 킬로미터 B군 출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기록 어떻게 돼요?
자, 자, 준비되시오.
어? 아, 뭐야?
자, 갑니다. 자, 삼십이 킬로미터 B군 전방에서 아치 아래로
자, 삼십이 킬로 B?
네, 삼십이 킬로미터 뛰려고 네.
속도에서 출발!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좀 이따 다 만나요?
네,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좀 이따 만나요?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어, 이곳에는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또 나와서 오늘 참가하고 있습니다.
어, 화이팅!
아까 말씀을 드렸던 우리 한옥수 님 같은 경우, 에, 그분 같은 경우도
좀 이따 봐요? 어? 이거야? 여기? 삼십이 킬로? 어? 아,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오늘?
그 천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이렇게 함께
이거 삼십이.
아, 스타트!